바람처럼 쏜살같이 지나가는 짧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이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반드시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통치하시고 이끌어가시고 다스리시고 보존하시는 능력의 하나님 앞에 돌아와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깨달아 지키며 복을 받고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시는 거룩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가장 복된 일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돌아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섬겨야 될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알고 가장 합당한 길로 이끌어 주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돌아오십시오. 사람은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인생의 모든 어려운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마음의 평강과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지켜 살며 복을 받고 천국을 준비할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 길밖에 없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어주셨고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속주로 믿는 그 순간 모든 죄를 사함받게 되고 죽었던 영이 살아나 구원을 얻고 천국을 소유하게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만납니다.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이 믿어지고 또 그 말씀을 읽고 듣고 깨닫고 그 가운데 지켜 살며 복을 받게 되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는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차피 떠나갈 이 세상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그 순간, 그 행복한 순간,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질병도 없는 그 평화로운 천국, 하나님 함께 하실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생할 수 있습니다. 이 광장을 지나시는 여러분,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반드시 예수님을 믿어 구원함을 얻고 천국을 소유하고 하나님 만나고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지켜 살며 천국을 바라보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셔야 되는 것입니다. 꼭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속주로 믿어주심으로 하나님 만나고 천국에 들어가셔서 영원히 살아가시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